광화문 앞 광장과 고풍스런 육조거리 내력. 조선은 한양 천도 후에 경복궁을 완공했다. 육조는 이조 오조의 조병조 형조 공조를 말하는데 대개 고려시대의 제도를 따른 것이며 지금 정부의 각 부처와 같이 국가 주요 업무를 분담하였다. 육조거리는 일제가 천구백이십육 년에 조선 총독부 건물을 세우면서 차량이 통행하는 차도로 바뀌었다. 태조실록에 보면 천삼백구십오 년에 경복궁이 준공된 사실을 적었다. 조선왕조실록 기사에 보면 궁궐을 지은 후에 궁성을 쌓았다고 하였다. 한편 천삼백구십팔 년 사월에 태조 이성계는 신도팔경을 그린 병풍 한 벌씩을 좌정승 조준 우정승 김사영에게 하사하기도 하였다. 줄같이 곧은 긴 거리 넓기도 한 것이 덜들이 둘려있듯 여러 관청 벌려있네 라고 찬미하였다. 그리고 이들 육조에 관한은 처음 지을 때 축대가 없었기 때문에 태종 십칠 년에 이조판서 박신의 건의에 의하여 돌을 실어왔다.